그 사람들 입장도 내가 생각을 해봤어요.
예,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바로세우기 추진본부 워크숍에 함께해 주신 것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워크숍 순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먼저 국가정보대학원에서 교수를 역임하셨던 이희천 교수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희천 교수님께서 오늘 하시는 말씀은 이미 여러분께서 나눠드린 그 책자가 그 주제입니다. 그런데 전국적으로 많은 반향을 일으키고 있고 어떤 교회에서는 막 10만 부씩 이렇게 구매를 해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내년도 총선을 위해서 지금 매우 헌신적으로 뛰고 계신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강의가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되시고 또 주변에 많이 전파하셔서 총선 승리에 기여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희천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이희천입니다. 저는 국정원에서 한 27년간 근무했었고, 그 중에서도 국가정보대학원에서 국가정체성 분야를 가르치는 유일한 교수로서 17년간 근무했었습니다. 그리고 퇴직한 이후에 이 광화문 광장의 현상을 낱낱이 목도를 했고, 그리고 오늘 이러면서 지금까지 책을 한 20권 더 쓰고 소책자 한 10권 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 소책자는 제가 지금까지 수천 회의 강의를 하고 20권의 책을 쓰고 소책자 한 10권 쓴 모든 것을 결집해서 가장 설득력이 있는 내용으로 이 내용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강의하면서 가장 반응이 좋았던 주제는 뭐였느냐 하면요, 바로 공산통일 앞에 놓인 대한민국이라는 주제가 가장 설득력이 반응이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강의하면서 뭐 유튜브에도 많이 나왔습니다만은 뭐 구독자 수가 10,000명, 2만 명, 3만 명, 5만 명 이 정도는 있었습니다만은 100만 명에 이른 강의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공산통일 앞에 놓인 대한민국입니다. 그걸 보면 많은 사람들은 공산주의, 공산화라고 하면 굉장히 뭐 색깔론이다, 극우 세력이다 이런 반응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 속에 공산화나 적화나 이와 같은 어떤 체제 위기를 제대로 알려주는 어떤 것들이 제대로 없었기 때문에 매우 갈급한 상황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강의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구독했지 않나 싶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오늘 한 40분 동안 말씀을 드릴 텐데 앞에 한 20분 정도는 지금 그때 강의했던 100만 명이나 봤던 그 내용의 핵심이 뭐였느냐를 한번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후반에 한 20분 정도는 지금 그와 똑같은 내용이 바로 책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국민들 모르는 사이 공산화로 가는 대한민국, 바로 그 내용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자 하나를 가지고 대한민국을 완전히 깨워보려고 만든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래서 이 소책자를 보급하는 운동이 왜 중요하며 또 이것이 왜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지 거기에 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앞에서 이제 국민들 모르는 사이 공산통일 앞에 놓인 대한민국이라는 어떤 말씀의 핵심은 뭐였냐면요, 이겁니다. 여러분들은 잘 아시지만은 지금 이석기라는 사람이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볼 때는 이석기라는 사람은 지금 2000년대 이후에 대한민국을 북한이 가장 이뻐하는, 북한의 가장 맹종 추정하는 인물이 바로 이석기인데, 그 이석기라는 사람을 빼고는 대한민국 현재에 있는 20년 동안의 역사를 전혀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문재인 정부도 이석기라는 사람과 연결되어 있고, 지금 현재 대한민국을 정치판을 흔들고 있는 이재명이라는 사람도 이석기와 연결되어 있고, 앞으로 그 이재명 이후의 사람도 이석기와 연결될 것이다. 그러면 이석기 배후에는 누가 있습니까? 북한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의 지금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부면에 북한이라는 요소를 빼놓고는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공산통일 앞에 놓여 있다라는 이 말이 의미가 있냐 하면, 공산통일, 현재 여러분들은 보통 대한민국의 문제를 해석을 할 때 대한민국 내에서만 해석을 합니다. 진보가 이기냐 보수가 이기냐, 이와 같은 대한민국 영역 내에서만 문제를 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해석도 안 될 뿐더러 또 설득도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조금 시야를 넓혀서 한반도 전체를 보자고요.
그래서 대한민국 외에 있는 북한이라는 어떤 세력이 대한민국의 종북 세력을 간첩을 난파하고 종북 세력을 양성해서 그들과 합세하는 연합 세력이 대한민국을 지금 뒤집으려 하고, 결국은 궁극적으로는 정권을 잡아서 북한 체제로 적화통일을 이루려고 하는 그 음모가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고, 이제 조금 더 우리가 이 방치한 상태를 그냥 유지한다면 대한민국은 바야흐로 북한이 원하는 김정일 통일 대통령을 보는 이제 시점으로 이르게 될 것이다. 그런 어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은요, 이석기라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목포 쪽에 있던 사람이 고등학교 때 성남으로 이사를 와서 성일고등학교에 나오고, 그 다음에 외대 용인 캠퍼스 용인 쪽에서 82학번으로 들어갔어. 86년도에 졸업하고 이제 성남으로 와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혁명 활동을 하게 됐죠. 자, 그런 사람인데, 그 이후에 이제 뭐 이 내용은 너무 시간이 이제 뭐 적기 때문에 거두절미하고, 이러한 이석기가 2000년도 들어와서 대통령 선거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석기라는 사람이 여러분 잘 아시는 민노당 아시죠? 민노당. 예. 민노당 내에 사실은 들어가기 시작한 것은 언제냐 하면, 민노당이 만들어진 건 2000년도 1월, 그 다음에 2001년도 3월 달에 북한에서 지령이 내려왔는데 뭐라고 내려왔냐? 민노당, PD계열이 만든 민노당이잖아요. 민노당을 통일 전선적 정당으로 만들어라. 북한에 조정할 수 있는 어떤 정당으로 만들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주사파들이 민노당을 들어가 접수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지령이 내려졌고, 2001년도 9월 달에는 군자산의 약속, 충북 괴산에 있는 보람원 수련원에서 주사파들의 대표자들이 700명이 모여서 그걸 결의했습니다. 3년 내에 당권 장악하겠다. 민노당에 들어가서 10년 내에 정권을 잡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실제 3년 안에 주사파들이 당권 장악했습니다. 그리고 2년 뒤 바로 주사파 중에 주사파, 종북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이석기 그룹이 민노당의 당권을 장악한 게 2006년도 한 1, 2월 정도 됩니다.
그런 이후에 한 번도 당권을 빼앗긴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북한이 뭐냐면 1심의 간첩단 2006년도에 만들어진 2006년도 10월 달에 적발된 왕재산 간첩 1심의 간첩단 사건을 보면 바로 북한이 정권을 잡으려고 한 정권을 잡도록 뭔가 배후의 바로 이석기였다는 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이석기가 일단은 1심이라는 간첩단을 통해서 뭐냐 배후 공작을 의해서 민노당을 당권을 장악하고, 자 그리고 나서 2012년도 총선 대선이 있었잖아요. 대선 전에 바로 한 해 전에 11년도에 바로 통진당으로 확장 개업을 하고 확장하고 그 확장된 어떤 세력을 가지고 민주당과 야권연대를 해서 2012년도 대선 때 정권을 잡도록 하는 그러한 공작을 했죠. 그게 어디서 드러났냐면 인천 중심으로 활동하던 왕재산 간첩단의 적발되면서 그 사태가 다 드러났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만약의 경우에 2012년도 4월 달에 총선 전에 야권연대를 했는데 그게 그때 총선 때 그 야권연대에 의해 가지고 이석기의 통진당이 13석의 국회의원 당선하고 또 그 다음에 10.3%의 지지율에 그 다음 220만 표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만약에 10.3%에 이르는 국민 어떤 지지를 얻은 통진당이 그 직후에 이제 내부 뭡니까 비례대표 부정 문제가 아니었다면, 국민들한테 알려지지 않았다면 바로 민주당의 야권연대 해가지고 사실 이석기와 문재인이 공동정부가 탄생되는 그런 정말로 엄청난 사태가 일어날 뻔했죠. 다시 말하면은 2012년도 대선은 바로 배후의 왕재산이라는 간첩단 사건에서 드러났듯이 <clears throat> 이석기가 문재인과 공동정부를 구성하는 그런 사태를 배후에서 공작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문재인 때 2021년도 7월 달에 적발된 충북 동지회 간첩 사건은 거기서 드러났듯이 충북 동지회가 북한 문화교류국에다가 뭐라고 했느냐 하면 김 지사를 대선 후보가 될 수 있도록 북한에서 지원해달라는 그러한 요청을 했고, 북한에서는 좀 기다려봐라 라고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결국 대통령 후보가 된 것을 보면 북한과의 긴밀한 대선 후보를 위한 어떤 협의사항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걸 볼 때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총선과 대선 이런 선거들이 북한의 대남 공작에서 긴밀히 이루어졌고, 그것도 이석기와 같은 사람들이 바로 권력을 잡는 쪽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석기는 이재명과의 연결관계는 2010년도에 지방선거 때 이재명과 사실은 야권연대가 이루어짐으로써 야권연대가 이루어져 가지고 사실은 한 몸통이 됐죠. 그 이후에 인수위원회의 김미희라든가 경기동부연합 세력이 같이 이제 한 몸통이 돼가 그대로 지금 지속이 되어 왔고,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 아시다시피 경기동부연합이 민주당을 배후에서 이제 조정하고 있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 아는 민노총 위원장 양경수도 2020년도 12월 달에 그 경기동부연합의 양경수가 지금 민노총 위원장이 당선이 됐습니다. 그럼으로써 민노총도 장악하고 사실은 제1당인 민주당도 장악하는 이러한 어떤 사태에 이렇게 됐다는 것, 이것을 우리를 기억해야 될 것이. 그렇다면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바야흐로 이석기 그룹인 경기동부연합이 정치와 그 다음에 각종 어떤 이 대한민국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단체에 영향을 미치는 주도 세력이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경험 이야기를 좀 하겠는데요. 사실 지금 이 소책자가 처음에 만들어서 이제 배포를 하려고 하니까, 예, 소책자 이거 하나가 되겠냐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지금까지 이 소책자가 굉장히 중요한 무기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경험하면서 2012년도 이 군부대를 바꾼 경험들을 말씀드리면요. 군대 2012년도에 이제 군부대에서 제가 종북세력 강의를 하니까 강의를 좀 군부대 정훈장교한테 좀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훈장교들을 대상으로 한 10회에 걸쳐서 강의를 했는데요. 10회에서 강의를 했는데 제가 그 강의를 하면서 강의 내용이 똑같았습니다. 종북 세력의 실체와 위기의 대한민국이라는 강의를 하고, 그 다음 반응이 좋자 군에서 군 지휘부도 좀 듣게 하자 해서 육군본부부터 공군본부, 해군본부, 그리고 각 예하 부대까지 강의를 했는데요. 똑같이 종북 세력의 실체와 위기의 대한민국이라는 강의를 했습니다. 한 100회 정도 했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런데 그 강의가 딱 끝나자마자 월간조선에서 조갑제 대표가 쓴 글이 있습니다. 뭐라고 돼 있냐면, 지금 요즘 정훈 장교단을 만나면 종북 세력에 대해서 살기등등함을 느낀다. 이렇게 짧은 기간 내에 이 정훈 장교단을 이렇게 바꾼 김관진 장관 대단하다라고 이렇게 기사를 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김관진 장관의 아마 결재를 받아가지고 제가 군부대를 강의를 하게 이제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이 군부대를 같이 완전히 이렇게 종북 세력에 대한 엄청난 각성을 만들게 된 계기, 방법은 뭐였냐 하면은 딱 하나입니다. 모든 부대에게 강의 내용을 똑같이 한 겁니다. 종북 세력의 실체와 위기에 대한민국. 그렇게 강의를 하고 나니까 이 부대에서 강의 들은 부대는 달라도 또 강의 들은 시점은 달라도 내용은 똑같은 거예요. 종북 세력의 실체와 위기에 대한민국. 근데 만약에 제가 강의를 부대마다 다르게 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무런 변화가 안 일어났을 겁니다. 제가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이게 어떤 대중운동이라는 게 큰 폭발이 일어나려고 하면 이 강의 내용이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일어나야 되고 그 내용이 명쾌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군부대의 바꿈이 있었고요. 뭐 자세한 것은 뭐 다음에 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두 번째 사례는 뭐냐면 제가 2021년도 한 2월 달에 1월 29일 날이 정확하게는 더불어민주당의 김영배 국회의원이 뭘 발의했느냐 하면은 주민자치기본법이라는 무시무시한 마을장학법안을 발의했습니다.
근데 김승규 원장님께서 저보고 이 법안이 이상하니까 한번 분석해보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딱 분석을 해보니까 이거는 한마디로 전기 충격을 받은 것 같은 충격을 느꼈습니다. 만약에 이 법안이 그대로 된다면 대한민국은 바야흐로 하부 구조가 완전히 좌익에 의해서 싹 장악당하는 불행한 사태가 벌어질 것이고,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은 이제는 되돌아올 수 없는 길로 갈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8일 만에 책을 한 180페이지짜리 책을 만들었어요. 뭐냐 하면은 주민자치기본법 공산화의 길목이라는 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코로나가 바로 걸리는 바람에 한 달 반 동안 꼼짝을 못하고 나중에 한 10kg 빠지고 다리도 덜덜 떨리는 채로 이제 국민 깨우기 운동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은 아, 이거 못 막는다. 문재인 정권이 작심하고 하는 것이고 대통령 직속의 자치분권위원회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모든 장관들 다 들어가고 시도지사들 다 협조하고 마을에 있는 좌파 활동가들이 그 십몇만이 되는 그런 10만이 넘을 겁니다. 좌파 활동가들이 다 이거를 학수고대하고 있는 이 법안을 어떻게 막냐고. 그러다가 국회를 지금 180석에 가까운 그런 어떤 의석을 차지하고 있는데 어떻게 막냐. 그것도 이희천 교수 혼자서 되겠냐. 예, 그래서 제가 말하기를 되고 안 되고는 하나님한테 맡기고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만 한다. 계속 내 자신의 이 불안한 마음을 떨쳐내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두 달 딱 하니까 어떤 결과가 났냐. 그 유튜브에 있는 주민자치에 선전하는 유튜브가 싹 사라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조금 지나니까 마을 앞에서 그렇게 마을 총회한다, 마을 뭐 자치 주민자치회 한다는 그런 포스터 현수막들이 사라지기 시작하고, 나중에 한 5개월이 지나니까 더불어민주당 내에서도 주민자치기본법은 통과하면 안 되겠다는 그런 이제 결정이 내려져서 결국은 그냥 현재 이게 실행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법이 통과됐더라면 대한민국은 대선은 사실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주민자치회라는 거기에 마을 어떤 좌파들한테 마을 어떤 통치권, 그 다음에 재정권, 심지어는요, 주민들에 대한 정보수집권까지 다 갖도록 해놨어요. 거기에다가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해놓고 모든 어떤 재산을 가지고 그 어떤 그 재정권을 가지고요, 주민들을 다 돈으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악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볼 때 저는 뭐냐면 그것을 하면서 지금 그때 전국 다니면서 한 100 몇십 회 강의를 했는데 똑같은 마을이 위험하다는 그 내용, 주민자치회의 악법들을 다 그 내용들을 계속 하니까 완전 불이 일어나더라고요. 불이 일어나요. 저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얼마 전에 우리 이인호 교수님도 말씀하셨고 양동환 교수님도 말씀하셨고 하지만은 지금 대한민국 총선은 선거가 아닙니다. 죽느냐.